안녕하세요, BJ 싸배입니다. 오늘은 모기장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인터넷에서 모기장을 진짜 많이 검색하고 찾아보고 했거든요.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결정한 모기장입니다. 제가 지금 이 모기장을 한 2주 정도 됐나요? 2주 넘었나요? 아무튼 2주 정도 이렇게 계속 사용을 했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한번 설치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해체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모기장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빠른 설치, 빠른 해체거든요. 이렇게 또 이런데 뭐 차박이든 캠핑이든 갔는데 힘들게 설치하고 힘들게 해체하고 하려면, 그죠? 힘이 빠지니까. 제가 지금 구매한 모기장은 운전석, 조수석 이렇게 두 쪽이랑 트렁크 하나 이렇게 총 3장을 샀습니다. 이 슬라이드 양쪽 그랜드스타렉스 양쪽 슬라이드 문도 모기장이 있는데 그거는 안 샀어요. 이게 진짜 다 마음에 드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거든요. 그거는 이따가 마지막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. 일단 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말 간단합니다. 자, 먼저 이 앞열부터 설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운전석, 조수석 똑같거든요. 자, 일단 모기장 들고 한번 가봅시다. 자, 여기 조수석이거든요. 조수석만 치는 거 보면 되겠죠? 설치하는 거 똑같습니다. 정말 간단해요. 문을 살짝 열고 이 안쪽까지 쳐야 되니까, 들어가야 되니까 이 구멍이 있거든요. 이 구멍으로, 이 구멍에 저 사이드 미러를 끼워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씌우고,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, 아, 여기서 찍어야겠구나. 그렇죠? 전체적으로 이렇게 씌운 다음에 이 지금 이 밑에가 다 자석이거든요. 이렇게 안쪽으로 넣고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네. 그리고 이거 제가 이거를 달고 이렇게 단 상태로 한 일주일 정도 계속 그냥 운행했거든요. 뭐 비가 와도 운행하고 그냥 <laughs> 계속 운행했어요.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뭐 열고 닫고도 문제 없고, 이게 다 지금 자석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닫고. 근데 문제점이, 뭐 문제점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하나 꼭 얘기하자면, 한 시속이 한 100km가 넘으니까 이게 이렇게 약간 찰랑찰랑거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 뭐 이게 벗겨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. 전혀 없고, 이게 이제 바람 때문에 찰랑찰랑 빗소리 같은 느낌이 조금 나는 거 외에는 아무렇지 않다. 그리고 이제 비가 와서 제가 <laughs> 안 벗겨 놓으니까 여기가 조금 녹슬었고요. 다 이게 쇠로 돼서 조금씩 녹슬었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뭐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이제 근데 비 오는 날은 빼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앞열은 이렇게 설치하면 되고요. 정말 간단하죠? 뭐 그냥 해체할 때도 그냥 빼면 돼요. 아, 이거 해체해 놓읍시다. 해체할 때도 그냥 이렇게 빼면 돼요. 이렇게 빼서 요 구멍 빼면 이렇게 빼면 됩니다. 일단은 제가 생각한 쉬운 설치와 쉬운 해체는 딱 맞아요. 마음에 듭니다. 자, 트렁크로 가봅시다. 트렁크도 한 3초면은 설치가 다 됩니다. 자, 트렁크는 이 모기장인데, 일단은 설치하기 전에 이 모기장이 와서 제가 해놓은 건 딱 요거예요. 요 벨크로라고 하나요? 찍찍이? 이걸 이렇게 붙여놨어요. 이렇게 이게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게끔 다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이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. 이 위쪽은 다 자석입니다. 이쪽이 지금 그죠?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죠? 이쪽 밑에도 여기는 이제 쇠라 여기는 벨크로 4개 정도 하고 이 밑에 2개 정도는 자석으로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쉬워요. 자석으로 돼 있는 건. 자, 그럼 이제 이것만 한번 해 놓으면 설치는 진짜 쉽습니다. 설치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자석, 그죠? 여기 지금 자석이 있죠? 위에 자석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설치하면 끝이에요. 여기다 딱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 붙이고, 여기 붙이고, 찍찍이 붙이고, 여기도 자석 이렇게 당겨서 탱탱하게 또, 그죠? 보이는 게 있잖아요, 또 우리, 그죠? 텐션이 좀 잡혀야 다 멋있잖아요. 텐트도 모기장도, 그죠? 이렇게 딱 닫으면 설치 끝. 여기 다 이제 꼼꼼하게 딱 이렇게 붙여야죠. 자석으로. 이 빠른 설치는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예. 해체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체는 그냥 이렇게 뜯으면 돼요. <laughs> 너무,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. 이렇게 하면 이제 설치 해체가 끝났고요. 자, 잠깐만요. 다시 설치하고요. 자, 그리고 보면 이게 모기장 재질이 진짜 튼튼해요. 약간 우리가 막 마트 같은 데서 보는 그 모기장 재질이 아니라 약간 그물 재질 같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아무튼 조금 딱딱한 느낌입니다. 딱딱? 딱딱이라고 하면 안 되고, 아무튼 그런 느낌? 그래서 일단은 정말 튼튼해 보여요, 이 모기장 자체는. 또 이걸 보시면 여기가 지금 약간 그죠? 이 마감이, 그죠? 지금 이런 데가 이게 잘 보이시나요? 이게 다 일어났어요. 이게 불량인 건지 마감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뭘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따지냐 할 수도 있는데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치명적 단점을 듣고 나면 따질 수밖에 없어요. 제일 치명적 단점이 뭐냐면요, 지금 저 앞열, 조수석, 운전석 2장, 트렁크 1장, 이 가격이 11만 5천원이에요. 진짜 <laughs> 솔직히 우리 같은 일반인 입장에서는, 그죠? 이 모기장 1000, 자크, 자석, 그죠? 자석 몇 개, 예. 그죠? 이거 이제 백미러 들어가는 쫄쫄이, 여기 자석 몇 개, 1000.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것도 이제 이거는 이제 개인, 여기서 이제 개인 차이가 많이, 개인 취향이, 예, 여기서 이제 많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 저는 그래도 뭐 이렇게 빨리 설치하고 빨리 해체하는 거 생각하고 또 다른 모기장에 비해 튼튼해 보이니까 저는 괜찮다고, 그냥저냥 괜찮다고 보거든요. 그래도 뭐 어차피 이제 선택은 형님, 우리 시청하신 분들 몫이니까 알아서 잘 <laughs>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몰라, 이거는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뭐 이건 뭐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데, 저는 이렇게 딱 설치했죠. 이렇게 설치했죠. 여기 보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밑에까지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와요. 근데 여기만 이렇게 조금 열어 가지고 이 고리만 나오면 저는 그냥 이렇게 닫고도 다녔어요. 저 고리만 나오면 그냥, 예. 이게 뭐 이렇게 <laughs> 나오게 저는 이것도 그냥 편하더라고요. 예. 뭐 따로 특히 뭐 이렇게 또 꼼꼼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슬라이드 문 두 쪽을 다 안 했지만 사실 저기 앞에 일열 슬라이드 문 이것까지 하면 15만 원이 너무 훌쩍 넘어가죠. 정말 비싸죠. 진짜 비싸죠. 그렇지만 이렇게 저는 쉽게 설치하고 해체할 수 있다는 거에 저는, 자, 그러면 제 모기장 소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모기장 해체 0.2초 컷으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